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자, 이 문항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주셔야 3, 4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는 그 P를 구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점근선의 교점이 P, 2가 되죠. P, 2가 되고 X축이 아래쪽에 있거든요. X축이 이렇게 아래쪽에 있고 Y축을 이제 생각을 해줘야 돼요. Y축이 어디 있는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자, 한번 봅시다. 이게 1, 4분면, 3, 4분면 모양이거든. 이렇게 되면 3, 4분면 안 지나잖아. 3, 4분면 영역이 여기 때문에. 그죠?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이 Y축의 위치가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3, 4분면을 지나게 돼. 근데 Y축이 여기 왼쪽에 있게 되면은 3, 4분면 안 지나죠. 그래서 이런 그림이 되려면 Y절편을 구하셔야 돼요. 이 Y절편이 양수여야 돼. 그죠? 그래서 Y절편은 마이너스 P분의 5 플러스 2가 돼야 되거든. 그죠? 이게 양수거나 0도 포함돼요. 0이어도 3, 4분면 안 지나는 거니까. 그리고 P값은 이게 X좌표잖아. 이게 왼쪽에 있게 되면 안 되죠. 왼쪽에 있게 되면 당연히 안 되기 때문에 P는 양수여야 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왼쪽에 있게 되면은 이것도 왼쪽에 있게 돼서 이거 3, 4분면을 무조건 지나게 되겠죠. 그죠? 여기 3, 4분면 영역이니까. 당연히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이 나오려면 P값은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P분의 5가 2보다 작거나 같고 P는 양수이기 때문에 P를 곱해도 부등호방이 안 변해요. P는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최소값은 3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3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